안녕하십니까, 홍락입니다. 저는 성명준도 좋아하고 친구도 좋아하고 사람을 좋아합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도 사랑하는 친구가 있습니다. 친, 친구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성명준하고 친구하고 고소취하 및 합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죄가 있다 없다 문제가 아니라 친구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친구끼리 돈 천, 돈 일억 있어도 살고 없어도 사는 것 같습니다.
뺄 거예요?
이건 개인적인 감정 문제입니다. 싸움을 잘하던 돈이 많던 다 떠나서 성명준은 성명준도 그렇지 않습니까?
아니. 아니.
뭐, 뭐 이렇게 인천 좁으니까 뭐 합의도 봐주고 뭐 저도 그렇지 않, 않겠습니까?
아니, 어제 잘하고 잤으면서 뭐 닭도리탕.
제발
아니.
성명준과 친구가 합의서를 쓰고 고소취하를 하고 예전에 친구 프렌드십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지리언니. 아니, 거짓말 하지 마요. 지금 그 말 몇 번째예요 지금. 아, 살 빼는데 목적이 없으시잖아요.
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 엄마, 그 다음에 아빠, 그 다음엔 친구 같습니다.
아, 살 빼는데 자기는 혼자 체, 체력 증진이, 체력 증진이라고 얘기하시니까 뭐라 안 하는 거지. 지일이 형이랑 딱 얘기했잖아, 살 뺄 거라고.
그 다음엔 형 동생인 것 같습니다.
심지어 근데 지금 계속 빠지고 있지 않아? 뭘 안 해. 빠지고 있죠, 근데.
제가 주제 넘게 나서는 게 아니라 친구끼리 악수하고 서로 예전처럼 돈 거래 없이 친구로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
유지해왔네, 또.
제 개인적인 바람이오니 성명준과 친구는 합의를 했으면 좋겠고 제가 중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
뭐가 이상해요, 뭐가.
이상입니다.
아, 뭐가 이상해, 뭐가.
화이팅!